난 채소하다. 채, 채소하다 아니면은 뭐 저기 대추하다, 그치.
대추하다. 이거 아니야?
상추하다?
나 이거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가자.
상추하다. 어, 나 이거 있을 것 같아.
나 이거, 이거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상추하다 좀 애매해요.
자, 디에잇 상추하다. 자, 상추 좋아하십니까?
아, 진짜.
그 인터뷰 뭐냐고.
상추는 잘 안 먹습니다.
제가 특별히 디에잇을 정말 좋아하는데.
진짜요?
어, 너무 사랑하죠.
진짜요?
반했어요.
그럼 연락처 끝나고도 드릴까요?
그럼요. 너무 감사하죠.
어, 그러면 네.
자, 그럼 바꾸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좋습니다.
정답 공개해 주세요.
드리겠습니다.
아, 심장 터질 것 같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제발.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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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도원결의 팀이 먼저 했기 때문에 지금 점수 차이는 똑같아요.
어.
여기서 맞히셔야 우승입니다.
네네. 네, 여기서 한 문제만 맞히면 됩니다.
형 초, 초감. 형 초감. 제 초감. 형.
형 대충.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남 얘기 그만 들어.
응. 그래.
간다. 아, 대충하다 제발.
대추하다.
대추하다.
누구 의견입니까?
제 느낌입니다.
그러면 잘 되든 못 되든 모든 탓은 조슈아가.
그렇죠.
네. 승패가 결정이 나기 위해서는 조슈아의 이 선택이 정답이어야 합니다. 조슈아.
네.
대추하다.
대추하다.
가자.
대추하다 조슈아.
대추하다.
조슈아는 대추하다. 대추하다. 크게 추하다. 완전 추하다. 가도 되겠습니까?
아, <laughs> 진행 좀 빨리 해. 진행 좀 빨리.
정답 공개해 주세요.
이 문제를 맞히고 우승하게 될 것인가? 아니면 무승부가 될 것인가?
만약
제발, 제발.
조슈아! 이렇게 해서 굿보이즈 팀의 우승은 확정됐습니다.